안녕하세요. 솜이 아빠입니다. 아침 일찍 새벽에 솜이 응가로 나왔는데 오늘 드디어 종친회 날입니다. 아침이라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더 잠겼는데요. 11시부터 행사 시작인데 아마 서울 경기 분들은 조금 더 늦게 가실 것 같고, 저희도 지금 오전에 일찍 일어나서 빨리 준비를 하고 출발 전에 솜이 할 거 하고 얼른 출발하려고 지금 일찍 나왔어요. 쌀쌀하네요. 참고로 안동은 오늘 오후 3시부터 비가 온다고 예보가 돼 있어서 아마 가게 되면 얼른 행사하고 그렇게 늦지 않은 시간에 솜이야 <clears throat> 예, 출발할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하윤이도 있고 해서 근데 가봐야겠죠. 안동 저 오늘 처음 가보는데 일단 장거리고 많이 걱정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. 오늘 가서 많은 꼬똥 친구들 만나고 오랜만에 하동 대표님도 만나고 <laughs> 오겠습니다. 안동 하면 제일 유명한 게 소주랑 뭐가 있나? 노래 있지 않나요? 안동역에서. <laughs> 자, 아침에 솜이 응가랑 쉬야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주스! 사실은 어제 오늘 종친회 때문에 목욕을 했거든요, 솜이가. 근데 비가 오네. 안동과학대학교 그 대운동장이 제가 배수가 잘 돼야 될 텐데요. 오랜만에 솜이 이름표 달았습니다. 솜, 우리 멘토 코나 대신 가서 다 만나고 올게요. 어디 보는 거야?
그렇게 하면 쑥 떨어지니까 옆으로 먹는 거야. 옆으로 이렇게. 입에 있어.
춥다 춥다.
어우, 추워.
자, 솜이야.
너무 추워, 하윤아.
우리도 왜 수부 데려보는데 왜 때려요?
근데 다른 꼬똥 친구들은 잘 안 보인다.
아직 아침이라서 추운 거겠지?
앙.
잠시 후 속도를 줄이고 진출하십시오.
거의 다 왔어. 자,
600m 톨게이트입니다.
지금
요금은 1,600원입니다. 이어서 230m 우회전입니다.
하윤이는 자고 있고.
하이패스 차로는 1차로입니다.
보자. 서안동 IC.
잠시 후 서안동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1,600원입니다. 이어서 230m 우회전입니다.
하윤아, 솜이야, 다 왔어. 솜이야,
1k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가자. 감사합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안동과학대학교 도착.
여기 써있네.
오, 봐봐.
꼬똥 친구들 환영.
어서와 사랑해 친구들 환영해. 어이구, 배너도 했어. <laughs> 돈 많이 썼다, 야. 와. 아, 하윤아. 이야, 엄청 많이 오셨네요. 솜이 아빠입니다. 자, 지금 저는 솜이랑 하윤이랑 같이 데리고 다니느라 <laughs> 정신이 없는데 엄청 많고, 안동과학대학교에서도 굉장히 아이고 고생하시네. 저 위에 드론도 있고요. 지금 저희는 도착해서 점심을 얼른 먹고 점심시간 끝나면 아마 행사 시작할 것 같아서. 일로와 솜이야. 솜, 솜 일로와. 하윤이도 일로와. 역시나 정신이 없는. <laughs> 아, 오랜만에 그 하동 대표님도 만나서 인사 잠깐 드리고, 우리 너무나 아름다우신 사모님도 잠깐 만났고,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네, 반가웠습니다. 자, 저는 조금 있다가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. 소미야.
자, 종친회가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뒤에서는 하윤이가 코 골고 자고 있고요. 솜이도 피곤했는지 자고 있고. 이천 휴게소에 잠깐 들렀습니다. 여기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출발하면서 또 하윤이가 잠들어서 얼른 출발했는데 영상도 못 찍고, 이제 서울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잠깐 솜이 쉬도 할 겸 나왔는데 여기 추모하시는 장소도 있네요. 자, 오늘 잠깐 종친회 말씀드리자면 부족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. 너무나 즐거웠고, 일단 가면은 자꾸 영상이 끊어져서 짧게 마무리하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하윤이가 계속 자네요. 피곤했나봐요. 아무래도 일찍 출발하다 보니까. 자, 저희는 이천 휴게소에서 잠시 커피 한 잔 사고 얼른 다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해주신 꼬똥 종친회 오랜만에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과 진행해주신 분들, 그리고 협찬해주신 분들, 모두 다 감사드리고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일단 얼른 탈게요. 바람이 불어서 춥네요. 자, 솜이 가자.